안산시가 오랜 숙원이었던 신안산선 복선전철 민간투자사업 착공식을 개최하고 공식적으로 공사에 들어갑니다.
공사를 끝으로 신안산선 복선전철 민간투자 시.
착공식에는 윤화섭 안산시장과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 사업 시행자 및 주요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젊은 사람들의 그 출퇴근 시간을 해소해 줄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또 중년의 저희 같은 사람들도 서울을 하루에 왕복할 짧은 시간에 왕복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기쁘고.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목표로 총사업비 삼조 삼천사백육십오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사업은 안산, 시흥, 광명을 거쳐 여의도까지 사십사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을 잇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지하철 이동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가량 소요됐으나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삼십 분대로 절반 이상 단축되고 서해선 원시역에서 여의도까지 이동 시간도 크게 줄어들어 서울 도심 접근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향후 조성될 장상지구의 역세권 개발도 이뤄질 예정으로 안산 시민들의 교통 편익이 크게 증가될 것입니다.
안산 시민이 서울까지 가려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신안산선이 착공되면 앞으로 삼십 분이면 서울에 갈 수 있어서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건설기간과 운영기간에 신규 고용 창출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이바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안산선 개통으로 교통 여건의 개선은 물론 안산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안산 드림티비 권다정입니다.